여러분, K연예인들이 세운 놀라운 기네스북 기록. 오늘은 그 중에서도 웃기고 감동적이고 놀라운 기록을 모아봤습니다. 기네스북에 오른 별별 연예인 TOP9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랭킹의 진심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9위 블랙핑크 로제. 솔로 데뷔곡 뮤직비디오가 전 세계에서 24시간 최다 조회수를 기록하며 기네스에 올랐습니다. 무려 하루 만에 4천만 뷰를 돌파했죠. 역시 글로벌 팬덤 파워 블랙핑크답습니다. 8위 광희. 2011년 환경의 날 기념행사에서 그는 기존 247벌의 기록을 깨고 252벌을 입은 가장 많은 옷을 껴입은 사람이라는 독특한 기네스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7위 BTS. 한국 앨범 역대 최대 판매량은 물론 2022년 한 해 동안만 25개 이상의 수많은 기네스 기록들을 쓸어 담았습니다. 전 세계 대중문화의 기준을 새롭게 쓰고 있는 진정한 월드 클래스죠. 6위 강다니엘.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든 지 단 11시간 만에 팔로워 100만을 돌파하며 최단 시간 100만 팔로워 달성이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. 팬덤의 화력을 보여준 레전드 사례죠. 5위 싸이. 그는 한 콘서트에서 10만 명과 함께 동시에 말춤을 추며 단체 퍼포먼스로 기네스에 올랐습니다. 전 세계가 따라 추던 말춤 정말 레전드였죠. 4위 강호동. 1993년 대전 엑스포에서 그는 무려 8시간 동안 28,233명과 가장 긴 시간 동안 악수하기에 성공했습니다. 팔이 빠질 정도로 흔들었을 텐데 그 열정과 체력이 진짜 대단합니다. 3위 이효리. 그녀는 무려 891번으로 신문 일면에 가장 많이 등장한 인물로 기네스북에 올랐습니다. 가수이자 트렌드세터로 국민적인 관심을 한 몸에 받았던 이효리답죠. 2위 하춘화. 그녀는 1991년 8,500회가 넘는 개인 최다 공연을 기록하며 기네스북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무대 인생만 60년. 그 열정과 헌신이 만든 기록입니다. 1위 송해. 그는 최장수 TV 프로그램 진행자로 기네스북에 올랐습니다. 무려 34년간 전국 노래자랑을 진행하며 한국 방송사의 역사를 써내려갔죠. 그 자체로 전설입니다. 여러분은 어떤 기록이 가장 놀라웠나요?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